네, 누구세요?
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어떻게 어제 그러고 아침부터 짖게 둬요?
네? 저희 집이 아니거든요.
어떻게 이 집이 아니에요? 이 집 말고 개가 또 있나?
일단 진정 좀 하세요.
제가 지금 몇 주째 밤을 새웠는지 아세요? 그러니까 애초에 관리를 똑바로 조심 좀 하자고요. 예?
네.
애기가 발성이 좋네. 학원 다니나?
어?
언니, 나 잘했어?
어? <laughs> 잘했어. 우리 마루. 몸은 사람이지만 행동은 강아지? 사람일까 강쥐일까? 마루는 강쥐.